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오늘은 서로 축복하는 시간을 먼저 가지고 우리가 찬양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손을 쫙 펴고 우리 찬양하면서 아, 옆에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보면서 찬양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 친구들, 네, 오늘 음, 예배 드릴 수 있어, 예배 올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느끼고요. 우리 축복합니다, 친구들. 우리 옆에 선생님들도 함께 다 같이 축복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친구들 축복합니다.
우리가 율동함으로 찬양을 원하는데요. 어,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을 다해서 찬양하면서 율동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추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추네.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손을 박았어요.
못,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발을 박았어요. 우리 다시 한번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손을 박았어요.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발을 박았어요. 나의 죄가 주님께 가시관 씌우고 주님의 몸 깊이 찔렀어요. 주님이 내 모든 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손을 박았어요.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발을 박았어요. 나의 죄가, 나의 죄가 주님께 가시관 씌우고 주님의 몸 깊이 찔렀어요. 주님이 내 모든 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죄가 나의 죄가 주님의 얼굴 때리고 주님의 몸 채찍질했어요. 주님이 내 허물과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 피로 날 자유하게 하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 피로 그 피로 날 자유하게 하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삼 학년 삼 반 주제이 어린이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영상으로 줌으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잘못들 모두 용서해 주세요. 어제 온라인 수련회 또 즐겁고 은혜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신 모든 선생님, 전도사님, 목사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해 너무 아쉽고 친구들도 선생님도 보고 싶습니다. 율동하며 신나게 찬양하고 드릴, 예배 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전도사님께 준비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 더욱 집중해서 듣고 은혜 받게 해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여러분, 동화책 중에 욕심쟁이 개라는 책이 있어요. 어느 날 어떤 개 한 마리가 운 좋게 고기 뼈다귀를 하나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집에 가서 편하게 음미하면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개울 위에 다리를 건너던 중 무심코 다리 밑을 내려다본 순간 개 한 마리가 고기를 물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 개는 물에 비친 자신이죠. 그런데 욕심쟁이 개는 생각했어요. 저 개의 고기까지 뺏어 먹으면 참 좋겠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욕심이 난 개는 그 고기까지 빼앗을 요량으로 다리 밑으로 뛰어듭니다. 하지만 다리 밑에 개는 없어졌고 입에 물었던 고기까지 놓쳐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동화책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욕심을 부리지 말자일까요? 전도사님이 보기에 이 동화의 교훈은 나 자신을 알라인 것 같아요. 개는 개울에 비친 모습이 자신이라는 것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이 개는 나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거울에 비친 내가 진짜 나라는 것을 몰랐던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누구인지 잘 알고 있나요? 우리 신체 중에 내가 누구인가를 제일 잘 드러내주는 부위는 어디인 것 같아요? 그것은 얼굴이죠. 우리를 제일 잘 드러내는 부분이 얼굴인데 우리는 우리 얼굴을 한 번도 직접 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우리 얼굴을 어떻게 봐야 돼요? 거울을 통해서 봐야 돼요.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생겼구나를 알 수 있는 거지. 한 번도 직접 내가 나를 보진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거울에 안 비춰졌을 때 나는 어떻게 알아갈까요? 다른 사람에게 비춰진 나의 모습을 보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아가요. 부모님, 친구, 선생님, 이런 사람들이 우리를 비춰주잖아요. 비춰준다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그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잖아요.
너는 공부 못하는 사람이야. 너는 능력이 없어. 너는 좋은 사람이야. 우리에게 이렇게 비춰준단 말이에요. 마치 거울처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평가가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는 평가인가요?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철수와 영수가 똑같이 학교에서 시험을 봐서 칠십 점을 받았는데 영수 어머니는 칠십 점 가지고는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는 왜 칠십 점밖에 못 받니? 너는 머리가 나쁜 모양이다. 자, 이렇게 평가를 내리면 영수는 자기가 머리가 나쁜 사람이라고 알, 알게 되겠죠. 반면에 철수는 똑같이 칠십 점을 받았는데 철수 어머니가 너 참 공부 잘한다 이렇게 몇 번 얘기해주면 철수는 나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똑같은 칠십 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칠십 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평가가 내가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을 만들어가는데 중요한 영향을 줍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나라고 하는 모습은 결국은 나에게 영향을 많이 주는 사람들의 평가가 모아진 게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평가가 정확하게 나를 비춰주나요? 그건 아니죠. 그것은 이 비춰주는 사람들 나름의 기준에 의한 평가가 우리에게 비치는 거니까 사실은 그것은 왜곡된 평가라고 알 수 있어요. 그분들이 아무리 나를 사랑한다고 해도 그분들이 나에게 내리는 평가는 그분들의 관점에 의한 평가일 뿐이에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나는 진짜 나의 본래 모습이라기보다는 나의 행동을 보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내린 평가라는 거죠. 그게 진짜 나하고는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향한 평가와 진짜 내가 다르다고 생각을 안 하고 그게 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모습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내린 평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게 비극이에요. 오늘 성경에는 다른 사람들이 내린 평가에 마음을 빼앗겨 비참한 인생을 살아간 한 사람이 나와요. 자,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울입니다. 여러분, 저번 주 말씀 기억나나요? 사울의 일 차 폐위 선언 후 다윗은 사무엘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이후에 골리앗을 이기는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과 군대에게 다윗이라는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떠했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의 연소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민족의 영웅이었어요. 이십 대 어린 소년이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의 비방에도 겁에 질려서 벌벌 떨고 있는 수많은 이스라엘의 군대를 대신해서 물맷돌을 들고 나아가 골리앗을 거꾸로 뜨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시에 이 사건이 얼마나 센세이션한 일이었겠어요. 다윗이 블레셋 군대를 이기고 돌아오자 이 개선 행렬을 맡는 여인들이 소고와 꽹과리를 가지고 나와서 노래하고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온 도시가 거대한 축제의 장이 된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여인이 뭐라고 노래하는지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여러분, 이 말을 쉽게 하면 이런 뜻이에요. 사울은 백 점인데 다윗은 천 점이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 여인들 눈치가 없어도 너무 눈치가 없죠. 이 노래는 누구에게도 유익할 것이 하나도 없는 노래예요. 이것은 사울에게서도 엄청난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비교의식과 피해의식을 줄 뿐만 아니라요. 다윗에게 있어서도 그를 자기 성취에 우쭐하거나 교만에 빠지게 할 수 있는 독이 될 수 있는 노래였어요. 사울은 이 여인들의 노래를 듣고 견딜 수 없는 질투심에 휩싸입니다. 그는 자신이 첫째가 아니라 두 번째라는 사실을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 사무엘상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은 이날 이후로 다윗을 주목합니다. 그리고 평생을 다윗과 비교하면서 한평생을 다윗 죽이기를 목표로 살아갔던 사람이 사울이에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사울이라면 또는 만일 이런 비슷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면 어떨까요? 전도사님은 이 사울의 마음이 공감되고 이해되기도 했어요. 전도사님이 며칠 전에 머리도 좀 자르고 뿌리 염색도 했거든요. 자주 가는 단골 미용실을 갔는데 머리를 잘라주는 건 원장님이 해주는데 머리를 감겨주고 드라이, 드라이를 해주는 마무리는 옆에서 보조 디자이너가 해주거든요. 전도사님은 머리를 잘라주는 건 원장님이 해주는 게 좋지만 드라이는 그 보조 디자이너가 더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 그런데 그날따라 원장님이 드라이까지 하는 거예요. 보조 디자이너가 드라이를 해주면 안 되냐는 말이 이 목구멍까지 나왔지만 할 수 없었어요. 왜냐면 주변에 손님도 있고 그렇게 말했을 때 그 원장님의 자존심이 상할까봐 사울처럼 다윗 죽이기 목표까지는 아니더라도 혹여나 질투심에 마음이 다칠까봐 그곳의 평화가 깨질까봐 전도사님은 그날 원장님에게 전도사님의 머리를 다 맡겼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이 여인들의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는 노래는 세상의 평가와 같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 역시 이러한 평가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모두가 이 세상의 평가를 듣고 사울처럼 그 판단에 지배를 당하지는 않아요. 사실 개념 없는 여인들의 노래가 과하기는 했으나 다윗이 나라를 얻는 것의 문제는요, 정작 여인들의 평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서고 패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사람들에게 잠깐 칭송받고 잠깐 인기를 얻는다고 해서 인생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의 마음이 하나님보다 오히려 사람을 더 의지하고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의식하다 보니까 이 비교의식에서 자기 중심을 완전히 잊어버립니다. 반면 다윗은 어떠합니까? 다윗은 사울과 다른 삶을 살아가요. 이날 이후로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때문에 다윗은 도망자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도망친 다윗에게 절호의 기회, 절호의 찬스가 찾아와요. 다윗이 깊은 동굴에서 숨어 있는데 그 동굴에 사울이 볼일을 보러 제 발로 그 동굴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다윗은 자신을 이렇게 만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하나요? 주변 사람들은 다윗이요, 이것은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나 다윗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가만히 서 있어요. 그저 가만히 서 있습니다. 그러자 사람이 다윗을 향하여 짜증을 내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아니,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그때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 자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치는 것은 금하셨다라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평가에 예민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내리시는 기준에 예민했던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평가에 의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기준에 맞춰서 살아가려고 노력해요. 하지만 그것은 왜곡된 평가일 수 있어요. 이제 내일 모레면 십일월 달이 시작돼요. 십일월 달에는 대학 수능 시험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는 먼 이야기 같죠? 하지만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 중에서도 이번 수능 시험을 보는 선생님도 있어요. 해마다 수능을 보고 난 후면 세상의 평가의 기준에 못 미쳤다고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는 가슴 아픈 이야기가 들려오곤 해요. 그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에 나를 맞춰가는 사람들이에요.
고등학교 삼 년 졸업하면 대학 가야 한다는 공식은 세상의 공식 아닌가요? 빨리 가면 너무나 좋은데 못 가면 일 년 더 공부하고 가면 되고 또 안 되면 이 년 더 하고 가면 돼요. 긴 인생의 걸음 속에서 일, 이 년 늦게 가는 것은 별 차이가 없어요. 그 기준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의 허상의 공식에 우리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울 앞에 서서 우리를 어떤 존재라고 말씀하시는지 붙들고 살아가야 돼요. 그분의 평가를 들으며 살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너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하나밖에 없는 존귀한 존재야. 이 사실 하나를 붙들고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평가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사울처럼 남 위에 올라서는 넘버원을 목표로 삼지 않고 온리원의 소중한 가치를 붙들고 다윗처럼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찾고 발견하며 여러분만의 맛으로, 멋으로, 작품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의 평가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사울처럼 사람의 평가에 함몰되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든지 그 절대적인 기준을 붙들고 하나님 안에서 참 나로 당당하게 자신의 꿈을 펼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